이런 거조차도 그냥 다 공감해 주는 거야.
아, 피곤해.
나
우울해서 빵 샀어.
마음이 안 좋은 것과 빵 사는 건 별개잖아.
아니지.
어?
왜 별개야?
그러니까 우울한 빵 사? 보통 F인 사람이, 아, 나 이거 F한테 악플 받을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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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도 T한테 악플 많이 받았어.
아, 그렇구나. 다행이다.
너는 민혁아, 너는 나랑 진짜 취향이 안 맞는 것 같아.
다른 거 잘 맞는 것도 많잖아. 넌 나랑 친구 왜 해?
난 너랑? 난 그냥 네가 좋아.
이유 없는 사랑은 없어.
몬베베를 사랑하는 이유가 뭔데?
나를 누구보다도 사랑해주니까.
과연 이유가 있을까?
잘생겨서? 라던데? 나도 너랑 가깝게 지내는데 이유가 있는 거야.
나는 네가 좋아. 결과야. 네가 좋대. 원인이 뭐야? 그냥 좋아야. 왜요? 왜냐면은 원인이 없는 의미 없는 결과야. 받아들이질 못해. 내가 뭐 때문에 어려웠을 때 네가 했던 그 해결 능력이 도움이 됐어. 그 후로 네가 하는 말들이 나에겐 참 도움이 된 것 같아. 그래서 좋아. 감사합니다.
이유 없는 사랑은 없어.